알았어, 안 할게. 안 하고 있어. 비디오 촬영하고 있어.
지호야, 지호야.
비디오 촬영.
이거 뭐야, 이거? 비디오도 금지.
기도하는 거.
기도해줄게.
어?
와서 기도해줄게.
뭐 하는 건데, 이거?
내 거야.
뭐 하는 거야, 지호야?
뭐 하는 거냐고.
전사님 기도해도 되지?
기도할 거야.
뭘 기도해, 설레임 먹으면서.
빨리 기도하자. 응, 그래, 설레임 이별.
어쩌라고. 조용히 해. 아, 지금 12층 진짜.
<laughs>
12춘이래. 그냥 춘이야, 그냥.
전사님 기도할게. 얘들아. 이제. 아니, 서연아. 이제. 기도할게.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남문중학교 학원 방문 사역을 통하여 이제 사랑하고 귀한 친구들을 만났습니다. 이 친구들이 이 학교를 다니면서 지치고 쓰러지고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학업에 열중할 수 있게 하시고, 또한 이 학교에 축복하여 주셔서 또 이 친구들을 기르고 양육하는 선생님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, 그들이 성심껏 가르쳐서 이 친구들이 앞으로 세상의 주역이 되고 세계의 주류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그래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
고맙다. 옥정중학교 와서 귀한 주님의 자녀들과 함께 교제의 시간을 갖습니다. 성미, 찬재, 민재, 정윤이 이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, 이 학교를 축복하셔서 이 학교에서 배운 모든 배움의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셔서 앞으로 세계를 주름잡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대한민국 넘어 열방을 치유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.
아멘.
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그 귀하신 그리스도의 성품을 기억하면서 이 친구들이 가는 모든 곳에 평화가 심게 하여 주시고 복음이 전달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
예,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. 우리 삼성중학교 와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만났습니다. 게다가 또 지훈이 친구는 내일부터 여의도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. 삼성중학교에 축복하시고 또 여의도로 가는 곳을 축복하셔서 가는 곳마다 배움의 현장에서 모범이 되고 앞선 그런 배움을 통하여 하나님의 주역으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